입력 이천십팔 점 이오 십사 시 오십사 분 OSEN 선미경 기자, 걸그룹 드림캐쳐가 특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냈다. 드림캐쳐는 이십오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 크리스마스 스페셜 포토를 공개하고 팬들을 만났다. 드림캐쳐의 새로운 이미지는 블랙 산타를 콘셉트로 특유의 악몽 콘셉트를 크리스마스 시즌에 녹여냈다. 일곱 악몽의 개성은 물론 드림캐쳐만의 강렬한 매력을 표현하며 색다른 재미를 안겼다. 팬들 역시 드림캐쳐의 스페셜 포토에 뜨거운 관심을 보내고 있는 상황. 악몽과 크리스마스의 독특하면서도 특별한 만남이 매우 신선하다는 반응이다. 드림캐쳐의 크리스마스 이벤트는 스페셜 포토뿐만이 아니다. 이날 오후 서울 강남구 코엑스를 찾아 해피 버스킹 무대에 오르는 것. 이를 통해 팬들은 물론 시민들과 한 걸음 가까이에서 추억을 만들 예정이다. 해피페이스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한 해에 동안 드림캐쳐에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전 세계 인썸니아, 인썸니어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행복한 성탄절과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란다. 내년에도 더욱 최선을 다하는 해피페이스 엔터테인먼트와 드림캐쳐가 되겠다고 전했다. 시아노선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해피페이스 엔터테인먼트 제공.